안녕하세요. 제가 주로 해외 손님들을 모시는 우버 기사인데요. 요즘 제 택시 안에서 정말 신기하고 좀 씁쓸한 그런 현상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뭐냐면요. 서울을 여행하고 돌아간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서울병이라는 말이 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한번 같이 알아볼 건 우리가 그냥 매일 숨쉬듯 살아가는 이 서울의 모습이 왜 그들에게는 그렇게까지 충격적이고 또 그리운 경험이 되는지 그 이유입니다. 왜 서울은 되는데 우리는 안 되지? 네, 바로 이 한마디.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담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아, 여행 재밌었다 이런 아쉬움이 아니에요. 이건 자기들이 사는 현실에 대한 어떤 깊은 좌절감, 그리고 어쩌면 다른 세상이 가능하다는 걸 처음으로 봐버린 사람들의 좀 절박한 외침 같은 거죠. 저는 이 모든 이야기들을 바로 여기 운전석 백미러를 통해서 직접 보고 듣고 있습니다. 공항 가는 길에 말없이 창밖만 보면서 눈물 훔치는 젊은 친구들을 보면서요. 처음에는 그냥 뭐 개인적인 사연이 있나 보다 했죠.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 눈물의 이유가 바로 우리가 매일 걷는 이 길, 이 평범한 풍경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서울병이라는 미스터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스쳐 지나가는 유행어가 아니고요. 어찌 보면 한 세대가 겪고 있는 사회적인 또 심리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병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여행 후유증하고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 그냥 아, 재밌었는데 돌아가기 싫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즐거웠던 기억을 넘어서서 내가 돌아온 이 현실, 내 삶의 환경 자체에 대해서 깊은 회의감이 드는 훨씬 더 근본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죠. 아니, 도대체 서울의 뭐가 그들에게 이렇게까지 강렬한 충격을 주는 걸까요? 사실 그들이 서울에서 마주한 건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현실이었던 겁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놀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질서의 모습입니다. 수많은 CCTV와 통제, 벌금으로 유지되는 그런 질서가 아니고요. 누가 시키거나 감시하지 않아도 그냥 서로를 배려하면서 만들어지는 자발적인 질서. 바로 이 차이가 그들에게는 너무나 새롭게 다가오는 거예요. 특히 여성 여행객들한테는 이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느껴진다고 해요. 새벽 2시에도 여성이 혼자 거리를 걸을 수 있다는 사실. 이게 그냥 치안이 좋다, 이 문제를 넘어서서요. 한 개인이 누릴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자유와 안전에 대한 말 그대로 완전히 새로운 경험인 거죠. 와, 이런 세상이 진짜 가능하구나 하는 깨달음이랄까요?
그리고 있잖아요. 이런 정말 사소해 보이는 일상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하나의 거대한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길에 쓰레기통도 별로 없는데 거리는 왜 이렇게 깨끗하지? 지하철에선 왜 다들 조용히 스마트폰만 볼까? 공중화장실은 또 왜 이렇게 깨끗해? 이 모든 우리에겐 너무 평범한 풍경들이 그들 눈에는 아주 비범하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요, 서울의 화려한 스카이라인이나 멋진 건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솔직히 도시의 하드웨어만 놓고 보면 상하이나 베이징이 훨씬 더 대단할 수도 있잖아요. 핵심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한 하드웨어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소프트웨어. 다시 말해서 이 도시를 실제로 움직이는 시민들의 의식, 사람들 사이의 신뢰 같은 그런 사회적인 공기가 그들에게 진짜 감동을 줬다는 거죠.
이 사회적 소프트웨어라는 건 말이죠. 바로 사람들 사이의 믿음, 서로를 향한 존중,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배려처럼요. 이 사회 전체를 부드럽게 돌아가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힘을 의미합니다.
이 한마디가 아마 모든 걸 설명해 줄 겁니다. 한 중국인 여행객이 소셜미디어에 남긴 글인데요. 카페 테이블에 노트북이랑 지갑을 그냥 두고 화장실에 다녀와도 아무도 그걸 가져가지 않는다는 것. 그들에게는 이게 거의 기적과도 같은 경험인 거예요. 네, 바로 이겁니다. 다른 사람을 잠재적인 범죄자로 경계하는 대신에 그냥 내 이웃으로 믿을 수 있는 사회에서 오는 그 심리적인 안정감. 이것이야말로 서울병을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경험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경험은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훨씬 더 깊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건 바로 자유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죠.
이 질문 앞에서 그들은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통제와 감시가 없으면 사회는 당연히 혼란에 빠진다고 평생 배워왔는데 서울을 보니까 더 자유로운 것 같은데 훨씬 더 질서정연하거든요. 아니, 이 모순을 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광화문 광장에서 정부를 비판하는 시위를 자유롭게 하는 걸 봅니다. 무슨 VPN 이런 거 없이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그냥 접속이 되는 걸 경험하죠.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이런 자유 속에서도 사회가 무너지기는커녕 아주 잘 돌아간다는 걸 직접 목격하는 겁니다.
결국 서울이라는 도시는 그들에게 책에서만 보던 어떤 민주주의나 자유 같은 개념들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그 자유가 질서와 충분히 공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살아있는 증거가 되는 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렌즈를 우리 자신에게로 한번 돌려볼 시간입니다. 사실 그들의 시선은요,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잊고 있던 것들을 다시 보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그냥 숨쉬는 공기처럼 너무나 당연하게 누리는 이 평범함, 이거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그냥 저절로 주어진 걸까요?
절대 아니죠. 우리의 이 평범함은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건축물 같아요. 수십 년에 걸친 정책적인 투자라는 단단한 기초 위에 사회규칙을 함께 지키려는 시민들의 참여라는 기둥을 세우고 또 뒷사람을 위해 문을 잡아주는 것 같은 수많은 작은 배려들로 벽돌을 쌓아 완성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가끔 불평하며 살아가는 이 일상이 바로 그 누군가에게는 눈물을 흘릴 만큼 그리워하는 꿈이라는 사실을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일상을 한 번쯤 다른 눈으로 바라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당연하게 여기는 그 평범함 속에 숨겨진 가장 비범한 가치는 과연 무엇인가요?
최근에 서울에서 우버 택시를 운전하는 기사님한테 들은 이야기로 한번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코로나 끝나고 젊은 중국인 승객들이 정말 많이 늘었는데 이분들 반응이 좀 뭐랄까 특이하더래요. 한국을 떠날 때가 되면 다들 그렇게 아쉬워하면서 눈물까지 글썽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꼭 이런 질문을 던진대요. 왜 서울은 되는데 우리는 안 될까요? 오늘 저희가 깊게 파헤쳐볼 주제가 바로 이 서울병입니다. 서울을 경험한 중국 젊은이들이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느끼는 어떤 깊은 무력감, 또 동경 이런 걸 가리키는 신조어죠. 이게 그냥 여행 다녀와서 아쉬운 거? 그런 후유증이라고 하기엔 그 증상이 아주 구체적이거든요. 핸드폰에 있는 서울 사진만 봐도 막 울컥하고 SNS에 끊임없이 서울에서의 일상을 그리워하는 글을 올린다고 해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이 주제가 정말 흥미로운 거죠. 이걸 단순히 아, 한류가 좋아서 여행이 재밌어서 이 정도로만 해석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소스를 종합해 보면요. 이건 중국 MZ세대가 지금 겪고 있는 사회적 압박감이나 통제된 분위기 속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자유의 해방구를 직접 맛본 뒤에 겪는 일종의 문화적 충격이자 집단적인 성장통, 이렇게 봐야 합니다.
와, 가장 가까운 자유의 해방구라 표현이 확 와닿네요. 그래서 이번 저희 분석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서울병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나 당연해서 거의 공기처럼 여기던 우리 일상의 가치들 있잖아요. 이걸 완전히 새로운 시선으로 들여다보는 겁니다. 당신에게는 그저 그런 오늘 하루가 왜 누군가에게는 사무치도록 그리운 꿈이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한 것부터 시작하죠. 도대체 중국 젊은이들은 서울의 어떤 모습에 그렇게까지 충격을 받는 걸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화려한 빌딩 숲이나 K-팝 스타, 그러니까 눈에 딱 보이는 하드웨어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그들을 정말 흔드는 건 바로 소프트웨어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시민들 사이의 약속, 그리고 사회를 움직이는 어떤 시스템, 이런 것들이죠. 소스에 나온 사례들을 보면 이게 더 명확해지는데요. 가장 먼저 그들이 놀라는 건 보이지 않는 질서입니다.
그러고 보니 아까 그 택시 기사님 이야기가 딱이네요. 한 20대 중국 여성 승객이 정말 순수한 얼굴로 묻더래요. 거리에 쓰레기통이 거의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죠? 왜 아무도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아요? 하고요. 사실 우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데 말이죠.
그쵸. 근데 이게 왜 충격이냐면 그들에게 익숙한 질서는 대부분 감시와 통제, 즉 외적인 시스템에 의해 유지되거든요. 곳곳에 설치된 CCTV, 어마어마한 벌금, 이런 강제적인 장치가 없으면 혼란이 올 거라고 배워왔는데 서울에 와보니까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거죠. 누가 지켜보지 않아도 지하철 스크린도어 앞에 두 줄로 서고 텅 비어 있어도 임산부석은 비워두는 모습들. 이건 감시가 없어도 자율적으로 돌아가는 사회가 가능하다는 살아있는 증거거든요. 이 자발적인 질서가 주는 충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큰 겁니다.
그런 자발적인 질서는 결국 사람들 사이의 신뢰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두 번째 충격 포인트인 안전과도 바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새벽 2시에 젊은 여성이 혼자 이어폰 끼고 거리를 걷는 모습, 카페 테이블에 노트북이나 지갑 그냥 두고 화장실 다녀오는 풍경. 우리에겐 너무나 일상적인 건데 그들에게는 거의 판타지에 가깝다고 하더군요.
판타지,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치안이 좋다 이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예요. 소스에서 아주 정확하게 짚고 있는데 이건 타인을 잠재적 범죄자로 보지 않고 이웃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회라는 걸 온몸으로 체험하는 경험입니다. 실제로 중국 소셜미디어인 샤오홍슈 같은 곳에 해시태그 서울병을 검색해보면요. 한국 카페에 지갑을 두고 3시간 뒤에 갔는데 그대로 있었다. 이건 기적이다. 이런 간증글이 넘쳐나요.
아, 진짜요? 기적이라고까지 표현하는군요.
네. 언제든 공격받을 수 있다는 무의식적인 긴장 상태로 살다가 타인에게 등을 보여도 안전한 사회에 놓였을 때 느끼는 그 심리적 해방감. 이게 서울병의 가장 강력한 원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고신뢰 사회와 저신뢰 사회의 아주 극적인 대비를 체험하는 거네요. 그런 거대한 신뢰의 경험 말고도 아주 사소한 순간들에서도 큰 감동을 받는다고 하죠.
네, 바로 배려라는 낯선 경험입니다. 예를 들면 좁은 골목길에서 차가 사람을 먼저 지나가도록 멈춰서 기다려주는 모습, 혹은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갈 때 뒷사람을 위해 잠시 문을 잡아주는 아주 작은 행동들, 이런 것들이요.
우리한테는 거의 무의식적인 행동인데 그게 왜 그렇게 특별하게 다가오는 걸까요?
중국 사회의 극심한 경쟁 문화를 뜻하는 내가 남을 밟고 올라서지 않으면 바로 도태된다는 압박감이 일상인 사회거든요.
그런 무한 경쟁에 지친 청년들에게 서울 사람들이 보여주는 무심한 듯한 친절과 배려는 뭐랄까 경쟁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을 선물하는 것과 같아요. 이렇게 서로에게 약간의 여유를 내주며 살아도 세상이 무너지지 않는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인간적인 따뜻함에 대한 깊은 갈증이 거기서 해소되는 겁니다.
질서, 안전, 배려, 전부 사람에게서 비롯되는 것들이네요. 여기에 더해서 아주 체계적인 시스템도 한몫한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정확한 시간에 도착하고 내부가 청결하고 또 환승이랑 결제가 너무나 편리한 서울의 대중교통 시스템, 특히 외국인도 카드 한 장이면 모든 게 해결되는 디지털 결제 시스템은 정말 잘 짜여진 선진사회라는 인상을 강하게 주고요. 그리고 의외의 포인트가 24시간 운영되는 편의점 문화예요.
아, 편의점이요?
네, 이게 단순히 편리하다는 걸 넘어서 내가 원하면 언제든 깨끗하고 안전한 공간에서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어떤 일상의 안정성을 상징하는 아이콘이 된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한 거리, 안전한 밤, 사소한 배려, 편리한 시스템 이런 경험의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주면서 단순한 부러움을 넘어 아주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지는 거군요. 바로 왜 우리는 안 되는가 라는.
네, 바로 그 질문이 터져 나오는 순간부터 서울병은 개인의 여행 후기를 넘어 사회적인 현상이 됩니다. 중국 사회 내부로 향한 MZ세대의 불만과 질문이 서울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터져 나오는 거죠. 사실 그들은 이미 자국 내에서 극심한 취업난, 천정부지로 치솟은 부동산 가격, 환경오염 같은 문제들로 깊은 좌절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불만을 직접적으로 표출하기는 매우 어렵잖아요. 그러다가 서울이라는 자신들이 바라는 모습과 가장 닮아있는 대안적 현실을 눈으로 확인하게 되면서 억눌려왔던 감정의 댐이 터지는 겁니다.
그 폭발적인 감정이 SNS를 통해 무섭게 증폭되는 거고요. 중국판 틱톡인 더우인에서 해시태그 서울병이 달린 영상의 누적 조회수가 1억 뷰를 훌쩍 넘었다고 하더군요. 이건 정말 놀라운 숫자예요.
맞습니다. 한두 사람의 서울 정말 좋았어 라는 감상이 수백만 명의 우리의 현실은 왜 이 모양이지? 라는 집단적인 문제의식으로 번져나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K 컨텐츠의 역할도 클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거기에 기름을 붓는 셈이죠. 예전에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에이, 저건 그냥 판타지일 거야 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서울 여행을 통해 그 판타지가 현실임을 직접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드라마에서 보던 깨끗한 골목길이 진짜고 영화에서처럼 여자들이 밤늦게 안전하게 포장마차에서 술을 마시는 게 사실일 때 그 충격은 배가 됩니다. 검열 없는 자유로운 문화와 통제 없는 자발적 질서가 공존할 수 있다는 걸 목격하는 경험이니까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하지만 가장 위험한 질문, 즉 체제에 대한 의문까지 나아가는 거군요.
광화문 광장에서 정부를 비판하는 시위가 벌어지는데도 경찰이 폭력적으로 진압하기는커녕 질서 유지를 돕는 모습을 보면서 엄청난 인지부조화를 겪는다는 대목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저렇게 자유롭게 목소리를 내는데 왜 사회가 더 안정적이고 질서정연하지? 이 질문에 도달하는 순간 그들이 발딛고 서 있던 시스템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를 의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국가 권력에 대한 비판이 광장 한복판에서 허용되는데도 사회가 무너지지 않고 잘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이 치르는 통제의 대가가 과연 합당한 것인지 되묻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잠시 멈춰보죠. 아마 이 방송을 듣는 많은 분들, 특히 서울에 사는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무슨 소리야? 여긴 숨막히는 경쟁에 집값도 비싼 헬조선인데 너무 미워하는 거 아니야?
충분히 할 수 있는 지적이고 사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국 젊은이들이 서울을 무슨 완벽한 유토피아로 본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중요한 건 관점의 차이입니다. 그들은 서울의 단점보다 자신들에게 없는 장점에 주목하는 겁니다. 우리가 헬조선이라고 자주 하는 이유는 주로 무한 경쟁, 양극화, 부동산 문제 같은 경제적, 사회적 압박 때문이잖아요. 하지만 그들이 서울병을 앓는 이유는 정치적 자유, 사회적 신뢰, 시민의식 같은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누려서 그 가치를 잊고 있던 것들 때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문제의 종류가 다른 거네요. 우리는 더 잘 살기 위한 성장통을 겪고 있다면 그들은 기본적인 사회적 신뢰와 자유의 부재에서 오는 고통을 느끼고 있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흥미로운 건 그들이 SNS에 올리는 사진들이 막 화려한 강남이나 명동이 아니라 연남동의 한적한 골목길, 한강공원에서 돗자리 펴고 라면 먹는 평범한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점이에요. 그들이 동경하는 건 초고층 빌딩이 아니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정상적인 삶, 그 자체인 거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서울병 현상은 우리 자신을 비추는 가장 선명한 거울이 됩니다. 우리가 불평하고 힘들어하는 이 모든 것들의 토대가 결코 저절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거든요. 소스에서도 강조하듯이 우리가 걷는 깨끗한 거리는 수십 년간 이어진 환경 정책과 시민들의 분리수거 참여가 만든 결과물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안전한 밤거리는 단순히 CCTV나 경찰력 덕분이 아니라 여성이 밤에 혼자 걷는 것은 침해받을 수 없는 당연한 권리다라는 사회적 합의와 인식이 수십 년에 걸쳐 쌓인 산물이고요.
맞습니다. 정시에 도착하는 깔끔한 지하철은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수천 명의 인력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청소하고 정비하는 노력의 대가입니다. 그리고 버스 기사님께 가볍게 목례하고 뒷사람을 위해 문을 잡아주는 그 작은 예의와 배려, 이런 개개인의 사소한 실천들이 모여 고신뢰 사회라는 거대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자주 잊고 살죠.
결국 중국 젊은이들이 앓는 서울병은 역설적으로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피땀 흘려 이룩한 민주주의와 성숙한 시민사회가 얼마나 값지고 대단한 성취인지를 증명하는 하나의 훈장처럼 느껴지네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는 다시 그 택시기사님이 들려준 일화로 돌아가 볼까 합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한 젊은 중국인 승객이 창가를 보면서 아무 말 없이 눈물만 뚝뚝 흘리더랍니다. 기사님이 안쓰러워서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라고 위로를 건네자 그 승객이 힘없이 웃으면서 이렇게 답했다고 해요. 꼭 다시 올 거예요. 여기서 살고 싶어요.
아, 그 살고 싶어요라는 한마디의 무게가 정말 무겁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매일 공기처럼 마시고 때로는 답답하다고 불평하는 이 자유와 안전, 이 평범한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평생을 걸어서라도 얻고 싶은 간절한 꿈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서울병은 분명 중국의 현상이지만 그 병의 진단서 안에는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와 책임에 대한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셈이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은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 우리의 지극히 평범한 하루가 누군가의 눈물과 감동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던 이 모든 것들의 가치를 어떻게 지키고 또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이 오늘 당신의 익숙한 일상을 조금은 더 소중하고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